오늘도 행복한 하루. 모두 같이 곱게 노래해. 걱정은 저 멀리 던지고 어디 소리 높여 아니 말고. 예!
옷 좀 못 버리고 왜 이런 걸 못 버리니?
왜 이렇게 버려야 돼, 엄마? 이런 거는 진짜. <laughs> 코 나와.
엄마, 이거 오렌지.
네?
너무 아니야.
오렌지 그렸어? 아유, 잘 그렸어요.
예쁘다. 음.
어디 보자.
이거 응.
그 끝에 파란 것도 좀 했다 얘.
<laughs> 어.
<laughs> 또 물칠하니까 더 이쁘지?
<laughs> 그래,
응,
네.
이쁘네.
응, 이거 할머니가 아주 재밌는 거 가르쳐줬지?
이쁘네.
응.
<laughs>
응, 응, 배고파요?
엄마 배고.
배고파.
엄마 이거 봐.
아유.
해봐자. 됐어.
Squishy wings.
<laughs> 아니, 아, 아까 자고 있다고요.
아빠?
음.
뭐야?
음, 가. 아.
이거 들어가기 저기니까 그냥 이렇게 놓고.
맛있어가?
어.
아이고.
그 뭐야? 밥 뿌려 먹는 거야?
네.
뜨거워 후에 이제. 뜨겁지?
맛있어.
뜨겁지?
맛있어요?
맛있어.
아이고, 고마워요.
이거 이렇게 놓고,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이렇게 놓고.
맛있어?
음, 너무 맛있는데요?
음, 음.
이거 이거 전복 먼저 먹어봐.
이타다키마스.
응?
<laughs> 다 일본에도 있거든요. <laughs> 근데 한국산이야, 엄마.
아이고,
전복이 아빠 있는데 한국산. 이시?
이거 먹어봐. 안 먹어서 이거 찍어 먹어 이제. 그렇지.
음, 이 무슨 꽃이지, 아빠 이게 이름이?
안 오, 오이 고추.
아, 오이고추?
아니야.
엄마,
음, 비타민 C야. 한 개도 깔았구나.
응.
할머니 이거 맛있어.
음, 할머니 미역국 제일 맛있지?
음, 맛있어?
노래를 불렀던.
엄마가 해준 건 맛없어?
아니, 그런 대로.
<laughs> 엄마 것도 맛있지.
아니, 이유가 이제 그거 알 거야. 저 옛날에 저 어렸을 때도 맨날 우리 할머니 미역국 먹은 그 맛을 알 거야.
그치? 어, 그 맛을 이제 알고서 맨날 얘기하지.
다시 하나씩.
음, 맞아.
음, 너무 좋다. 음, 맛있다. 몇 개 먹었는데?
세븐.
세 개 먹었어?
아니야.
엄마 줘. 세븐. 저기다 갖다 놓을게. <laughs> 몰라. 아이 좋아. 슈. 이게 아가. 와, 대박. 달려있어, 옥수수가.
옥수수. 이따 집에 가서 할아버지 집에 가서 옥수수 맛있는 거 많이 잘랐어.
오, 예. 검사하러 보건소에 왔어요. <laughs>
그냥 안 좋아. 원래 엄마 좀 봐봐.
와, 뭐 먹을 거예요? 어묵도 있고 핫도그도 있어. 어, 치즈 핫도그도 있대.
어디?
이 안에 뭐가 치즈 핫도그인가 봐. 구운 계란.
핫도그.
핫도그가 좋아? 어, 치즈 핫도그?
네, 치즈 핫도그.
알았어. 감사합니다. 케첩만 할까?
음.
솔트가, 솔트는 필요 없지. 이렇게?
나 조금만.
음, 됐어.
이렇게.
<laughs> 자, 먹어. 으씨. 어.
음.
음. 오. <laughs>
아니 어떻게 어떻게 백 번 알아봤니?
오. 아.
그 사람은 그 저기 아닌가? 힐스테이트 사는 거 아닌가?
뭐야? 엄마 탐정이요.
아니 거기서 사람들이 많이 그쪽에 우리가 다.
<laughs> 와. 패밀리 화장실이야. 네, 뭔데, 뭔데? 우와. 오. 아, すごい. 아.
너 미스 나와.
응. 아, 너무 귀엽다. 그 거품, 아까 거품. 음. 이야, 손만두도 있어.
저번에 이거 잡섰거든? 그러면 이거 반만 이상은 먹을 수 있어 이거.
도대체, 아, 이거 매워서 못 먹을 것 같은데?
안 매워?
요거 하나 사면 돼. 석갈비랑 된장찌개, 양품 비빔밥. 네. <laughs> 어, 여기 접시 있어요.
<laughs> 땡.
음, 웰컴.
응?
아까 이거 좀 먹어봐.
이거 뭐야?
떡볶이 떡.
떡볶이?
예. 갈비.
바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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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주세요. 아, 뜨거.
음,
어, 어, 만두. 갈비 만두래.
음,
와. 음, 너무, 너무 맛있어. 와, すごい. 너무 좋다. 어. 신발 벗고 들어가는 데인가 보다. <laughs>
하고 싶은 거 만들기 할 건지 슬라임 하고 싶은지 하고 싶은 거 골라서 알려줘요. 여기 친구들처럼 하는 거야. 뭐 할지 골라줘.
<laughs> 이게 다 포함이래. 아로마짱 이거. 응?
엄마,
허리에다 매는 건가 봐. 어? 왜?
음,
하고 싶은 거 해. 다 여기 중에서 하나 골라, 골라서 하면 선생님이랑 같이 만들 수 있대. 아, 이게 좋아? 큰 가방에? 요 핑크? 그래서 얘는 이걸 조지로 해?
응,
알았어. <laughs> 아, すごいね.
하임이가 뽀뽀해주기로 했지. 힘이 불해줄게.
핫도그 잘라드려요? 그냥 드려요?
아, 그냥 주세요.
네.
와, 아짜아짜? 어, <laughs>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귀엽다. 봐봐. <laughs> 조지예요. 아, 진짜 이쁘다. 선생님한테 감사합니다 했어? 응. <laughs> 뻥튀기. 대박. 아, すごい. 와.
につけるの。
뻥튀. 아, すごい. 음. 와. 이건 생선 항상 먹는 거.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거랑 동그랑땡 알았어요. 낙고피 거도 몇 개 사? 그거 지금 거. 그렇지. <laughs> 네 개. 어, 예쁘게 놔주세요.
음.
<laughs> 대박. 어, 슬기, 슬기로운 생활이래. 와. 야, 개시원. 아, 이거 얼려서 하면 시원한 그건가 보다. 음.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아, 심폐소생술. 그랜드슬램. <laughs> 재밌다. 아, 아, 진짜 웃긴다. 이거 이모, 이모티콘인가 그거? 카카오톡 그거 아닌가? 와, 너무 재밌다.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애교 보여줘요. <laughs> 애교 보여줘. <laughs> 아, 음? 와. 술게임 주사위래요. <laughs> 와, 진짜. 역시 한국이야. <laughs> 어. 와. 와. 이렇게 마시면, 와, 좋다, 이거. 햇수달 주스. 마시라고. 마시라고. <laughs> 아, 진짜. 대박. 와, 신기하다. 렌즈 케이스인가 보다. 와, 너무 귀엽다. 와, 대박. 음, 귀엽다. 호호호. <laughs> 오늘 생일. 아. <laughs> 이게 뭘까? 아, 핸드폰 뒤에다가. 오, 귀엽다. 음. 음. 음.
何が出るかな。
조지.
こここれだったよ、これ。
내가 왕이다.
조지. 내가 왕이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좋아.
사러 가면 돼.
그렇지. 어, 편육바에 엄청 많아. 응? 어, 물 할머니 주세요. 그래. 주세요.
주세요, 무리.
시원한 거 아니면은 그냥
시원한 거.
시원한 게 좋아 너도? 원래 그냥 물이 좋은 거요.
음. 어. 이것도 같이 한 마리 넣을까?
그게 무슨 국이야?
음, 순댓국.
이거요? 순댓국이요.
나도 원래는 뭐 좋아하는 나는 가끔 먹고 싶을 때가 있어.
음, 됐어.
가만 있어.
この後、
쭉 찢는 거야. 옳지, 그렇게.
어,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그렇지.
아유, 손 조심.
어때 아빠 편이요?
음, 먹을만하네.
먹을만해? 오. 먹어 아가 고기.
하,
어.
음, 그냥 그쪽 음식이 뭐야?
할아버지 줄게.
<laughs> 음, 음, 편육 맛있어 엄마.
고기, 고기 같은. 음,
응, 먹어.
응, 알았어, 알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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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맛있어.
음, 편육 진짜 맛있다 이제. 엄마.
응, 이거.
그냥 그쪽 음식.
마구짱 이거 맛있나 봐. 이거 약 약밥? 약식?
오, 약식.
약식.
これなんだろう、餅
약밥, 약식. <laughs>
많이 먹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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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음. 아우, 편이 괜찮네. 음. 응, 마구짱.
どうもどうも。
<laughs> 여기다 새우젓도 넣으라고?
음.
새우젓 먹어 좀 넣어서 맛있대.
하지 마.
아니야, 간이 맞아?
음.
음.
자기는 밥이 있어야지 밥을 줘, 그럼?
아니, 괜찮아. 김, 김밥 먹게.
그럼 김밥도 먹어.
아, 맛있다.
同じ店だよね。
먹, 먹게.
응.
어, 오이시.
깍두기도 있고.
음.
음, 가지고 가려면요.
음. 음.
미리 냉동실에 얼렸다 가지고 가야 돼.
음, 음.
그 조금만 가지고 가도.
아, 뜨거워. 네. <laughs> 이쪽이에요. 어. 오픈. 오픈이래. 예, 건배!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계란.
음, 맛있다. 음. 어, 먹어. すごい. 어, 모든 모리아세.
어,
가와키모노, 어, 가와키모노 모리아세.
이 알아보는 사람 많지 않아?
어, 있었어. <laughs> 아, 진짜 난 없을 줄 알았거든. 근데, 오, 깜짝 놀랐다니까.
어디서 어디서?
아.
이모가 유명한 사람이야.
<laughs> 어, 이모 유튜버야, 너 아니?
유명한 스타라서.
유튜버라고?
유튜브로 알아요.
어, 이모가 유튜버잖아. 좋아요 눌러줘.
좋아요 눌러주는다, 그지?
어. 오케이. 아.
응. 이거 맨날 김치.
음. 음. 어.
아니야, 자기는 왜 그러니?
<laughs>
이걸 집에는 안 갈래. 아니, 저 가면 이제 유경.
네.
버스를 타더라도 갈 때 타고 오이, 오이지 <laughs> 묻히려고. 그럼 뭐 너들 온다니까 산 거고.
환승입니다. 마스크를 지금 여의도역에 도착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laughs> 어리버리하는 중이에요. 아, 대박. 공차도 있어. 와, 그거 아, 이쪽으로 가는 게 아이에프씨 몰 저긴 것 같아요. 우와.
여기 오른쪽에 서 있는데요. 어저께는 잘못 서서 왼쪽에 서 있었어요. <laughs> 일본은 왼쪽 줄을 쓰거든요. 근데 한국은 오른쪽 줄을 쓰는 것 같아요. 어, 이게 뭐지? 타일인 것 같아. 오. 와, 대박. <laughs> 오, 이건 뭐야? 어, 아, 너무 예쁘다. 어, 어, 와우. 오. 와.
나이야 뭐 나이가 뭘 들어줘.
와, 엄청 크다. <laughs> 세스테야. 와.
얘 유튜버 뭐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뭐라고?
찍고 있잖아.
찍고 있잖아. 틈틈이. 너 옷, 야, 하얀 옷 괜찮겠니? 너 괜찮아?
얘 어디야 시댁은?
음.
상암동. 아. 음. 니들 다 알잖아, 엄마 아빠.
하시지? 사람들?
그러잖아. 밥 먹고 차 마시러 가나 봐.
음, 그런가 봐.
여의도에. 다른 거야, 영화.
음, 그래.
두 번만 하자. 비빔밥이에요.
음.
앞으로 십일 년 남았네.
라떼 따뜻한 거 하나.
나 이거.
예, 이거래요.
시그니처 아이스 라떼.
너 이거 나눠 먹자. 어, 너 안 먹으려고 했어. 너 나눠 먹자. 나 이거 많이 먹어. 맛있지? 달아? 달지.
근데 커피는 괜찮은데?
응. 우리 학원하고 무용밥처럼. 애기들. 애기들.
어, 괜찮겠다, 야.
오, 나 이름도 새겼잖아.
나도야.
음.
<laughs> 아니 이게 뭔지도 모르고 나 이거 핸드폰 바꿨다고 이거를 핸드폰 케이스 사주고 이게 뭐야 이게? 막 엄마 그래.
완전 유명한 거 셀러
이게 난 몰랐어. 근데 그리고 연습실에 갔더니 어 선생님 폰 케이스 캐치 파네요.
엄마, 너가 호야구나. 응, 안녕, 호야. 강아지는 아이고 그랬죠. 어머, 어머, 얘 무슨 밍크야, 밍크. 털 완전 밍, 아, 코나 밍크다, 야. 와, 털 진짜 부드럽다. 음, 호야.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아, 귀여워. 진짜 예쁘게 생겼다. 와.
이게 뭐,
애플 망고?
슈퍼스타키.
어, 대박.
되고 나는 그냥 얼려 먹으면 아이스크림 같아서 이게 너무 귀엽지 않니?
음.
애들 사이즈.
어, 너무 귀엽다.
민우 이거
어.
얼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
어, 맛있다.
그치? 맛있지?
음. 호야, 호야, 호야 여기로 와. 호야. 호. 아, 호야. 빠방이 탔네, 빠방이. 호야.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
여기 좀 봐주세요.
이모 봐, 호야.
Hi. 와이퍼 움직이는 거 보는 거야 지금.
어, 그러네, 그러네. 어? 음. 귀여워. 코다리 먹었죠.
음. 고기 맛있어요? 음. 그냥 이게 두 판 했는데 한, 뭐, 한 판밖에 못 됐어.
어느 거요? 돼지고기? 음, 코다리 맛있는데?
음, 코다리도 신경 썼지.
음.